이천이십육 년 구월에 kf-21 양산 일 호기가 공군에 첫 인도될 예정이다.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십 년 육 개월의 개발 기간을 마무리하고 드디어 오는 구월에 인도된다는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미 나오기도 전에 수출시장에서 kf-21에 대한 관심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동안 언젠가 실전 배치된다 라고 말했지만 이제는 한국 공군이 실전 배치에 쓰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전세계 항공업계에서는 kf-21이 십 년 육 개월 만에 개발을 마치고 실전 배치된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라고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유로파이터, 라팔 등이 개발하는데 이십여 년이 걸렸습니다. 특히 에프 삼십오 개발 지옥이라 불릴 만큼 엄청난 난항을 겪었는데 한국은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 지능적인 개발 계획을 세워 놀라게 했습니다. 소프트웨어 범위 제한, 블록 업그레이드 분리, 시험 일정 현실화 등 한 번에 다 하려 한다는 욕심을 버리고 현실 가능한 목표를 세워 이뤄냈습니다. 무려 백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지고 항공우주방위 산업에 권위 있는 글로벌 전문지 에비에이션 위크는 정말 한국이 십 년 만에 해낸 게 맞냐면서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전투기 실전 배치에 앞서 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 위크의 방산 담당 편집자 스티브 트림블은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생산 및 비행시험센터를 단독으로 방문했습니다. 그는 kf-21이 야심차지만 리스크가 큰 프로그램이라고 비판해왔는데 kf-21이 곧 실전 배치된다면서 이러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It's been ten years since South Korea's mostly indigenous fighter program, the K F twenty-one Boramae, entered development, and it's still on time.
대한민국의 독자 개발 전투기 사업인 kf 이십일 보라매가 개발 단계에 진입한 지 어느덧 십 년이 흘렀으며 여전히 차질 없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That means that the first production version of the aircraft is going to ro- roll off the assembly line later this year.
이는 올해 하반기에 해당 기체의 첫 번째 양산형 모델이 조립 라인에서 출고될 예정임을 의미합니다.
Uh, Korea Aerospace Industries recently gave me a tour of the production and flight test center for the K F twenty-one in Sacheon, South Korea.
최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대한민국 사천에 위치한 kf 이십일 생산 및 비행시험센터 견학 기회를 본 기자에게 제공했습니다.
You can read about that tour and about many other things in the next issue of Aviation Week and Space Technology.
그는 에비에이션 위크에 자신이 취재한 KAI 공장과 시제 사 호기가 비행하는 모습을 올렸습니다. 에비에이션 위크 기자 스티브 트림블은 이미 이 년 전에 kf-21에 대해 놀라운 관심을 표명했는데 당시 폴란드의 관심을 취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제 한물 갔다. 폴란드가 보라매의 지분 인수를 원하고 있다. 이는 폴란드 항공우주 산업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스티브 트림블을 비롯한 전세계 기자들과 전문가들은 한국이 kf-21 사업에 오게티가 되고 있는 인도네시아를 떨쳐버릴 수 있다는 기사를 연이어 냈습니다.
돈도 없으면서 전세계 전투기 쇼핑을 하고 있는 인도네시아는 최근 한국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노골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전투기 구매를 위해 한국 수출입은행에 대출 지원 확대를 요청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당초 긍정적인 검토를 했으나 최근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그것은 최근 미국이 에프 십오 사업에서 인도네시아를 쫓아낸 이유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최근 국제신용평가기관 무디스가 인도네시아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무디스는 이번 전망 변경의 이유로 정책 불확실성을 지적하며 이는 정책 효율성을 저해하고 거버넌스 약화를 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일각에서 인도네시아의 방산 쇼핑이 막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뉴스 매체들은 이를 긴급 속보로 보도했습니다.
Lembaga pemeringkat internasional Moody's memangkas outlook atau prospek peringkat kredit Indonesia menjadi negatif dari sebelumnya stabil pada Kamis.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가 지난 목요일 인도네시아의 국가 신용등급 전망을 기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Namun untuk utang jangka panjang Indonesia saat ini, Moody's masih mempertahankan rating investment grade B B A A dua atau layak investasi.
다만 인도네시아의 장기 외화 표시 채권 등급은 현재 투자 적격 수준인 비 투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무디스는 이번 전망 변경의 원인으로 정책의 효율성을 저해할 위험이 있고 거버넌스의 약화를 시사하는 정책적 불확실성을 꼽았습니다.
Moody's menyatakan perubahan outlook ini mendorong ketidakpastian kebijakan yang berisiko mengganggu aktivitas, efektivitas, dan menandakan melemahnya tata kelola. Nah, sementara pertumbuhan ekonomi Indonesia tercatat lima koma sebelas persen pada dua ribu dua puluh lima, di mana angka ini menunjukkan adanya stagnasi ekonomi Indonesia.
한편 이천이십오 년 인도네시아의 경제성장률은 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으나 이 수치는 오히려 인도네시아 경제가 정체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Untuk membahas semua data ini, kita telah bergabung melalui sambungan virtual Bima.
Salah satu yang menjadi concern itu adalah soal defisit A P B N.
네, 가장 우려되는 지점 중 하나는 바로 국가 예산 적자 문제입니다.
Jadi ada wacana sebelumnya bahwa akan ada perubahan Undang-Undang Keuangan Negara tahun dua ribu tiga, di mana batas defisit tiga persen itu mau diperlebar.
이전에 이천삼 년 국가재정법을 개정하여 삼 퍼센트로 제한된 적자폭을 확대하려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허용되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Nah ini kan nggak boleh nih, ini ada batas yang disebut sebagai ambang batas selain konstitusi juga yang membuat Indonesia bisa dipercaya oleh investor, itu karena batas defisitnya masih di bawah tiga persen dari P D B.
이 삼 퍼센트 제한은 인도네시아가 투자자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게 만드는 일종의 헌법적 임계치입니다. 적자폭이 국내 총생산 대비 삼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신뢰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Jadi itu nggak boleh diutak-atik, itu pesannya Moody's.
따라서 이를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 무디스의 메시지입니다.
Kemudian yang kedua, pesannya lagi adalah terkait dengan ketidakpastian dari kebijakan terkait dengan dua puluh delapan perusahaan yang izinnya kemudian dicabut karena dianggap menyebabkan banjir Sumatera, tapi mau di take over oleh B U M N.
두 번째 메시지는 정책의 불확실성과 관련된 것인데, 특히 수마트라 지역 홍수의 원인으로 지목되어 허가가 취소된 스물여덟 개 기업을 국영기업이 인수하려 하는 움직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Itu juga menimbulkan banyak ketidakpastian.
이 역시 많은 불확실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Ada lagi yang terkait dengan Danantara. Danantara ini sudah berkali-kali dilakukan pergantian regulasi.
또한 다난타라 펀드와 관련된 문제도 있습니다.
Dan ada yang mengatakan bahwasanya kalau Moody's sudah memberikan sebuah, uh, statement, ini menjadi seperti trigger untuk beberapa statement-statement yang negatif lain dari lembaga pemeringkat ataupun lembaga survei dunia di bidang ekonomi yang lain.
일각에서는 무디스가 성명을 내놓으면 이것이 다른 글로벌 신용평가사나 경제조사 기관들의 추가적인 부정적 성명을 끌어내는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사님께서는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Bagaimana Anda melihat mengenai fenomena ini, Mas?
Justru sumbernya dari internal pemerintah sendiri.
정작 리스크의 근원이 정부 내부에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Dan itu kemudian yang ditangkap menjadi persepsi resiko oleh para investor pemeringkat utang.
투자자들과 신용평가사들은 이를 위험으로 인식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가장 쉬운 방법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Nah, jadi ke depan yang paling gampang dulu deh, yang paling gampang dulu adalah jangan sampai ada statement-statement yang multitafsir yang dilakukan oleh orang yang nggak punya kompetensi di bidang itu, yang berasal dari internal pemerintah.
정부 내부에서 해당 분야의 전문성이 없는 사람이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발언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국방부 장관의 발언 같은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Nah ini jadi nggak boleh ada tuh, karena antara Danantara dengan Menteri Pertahanan, statement soal direksi Bank Himbara yang akan diganti itu berbeda, seratus delapan puluh derajat.
국영은행 경영진 교체에 관한 발언은 기존 방침과 백팔십 도 다릅니다. 국영은행 경영진을 교체할 시급한 이유도 없습니다.
Nggak ada urgensi lah mengganti direksi Bank B U M N.
이런 노이즈를 먼저 차단하고 나서 주식시장 개혁을 추진해야 합니다.
Nah ini yang harus di-stop dulu. Kemudian baru tuh reformasi bursa saham, kemudian pimpinan O J K definitif itu juga sedang ditunggu.
또한 금융감독청의 정식 수장 임명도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만약 오제이케이 수장에 정치인이 임명된다면 신용평가는 더욱 부정적으로 변하고 불확실성은 커질 것입니다.
Nah ini tergantung kalau pimpinan definitif O J K-nya berasal dari politisi, ya pasti penilaian ratingnya makin negatif, makin uncertainty, makin nggak pasti.
결국 이 모든 공은 프라보워 대통령과 그의 경제팀에 달려 있습니다.
Jadi semua ini bola ini sebenarnya ada di, ada di Prabowo.
무디스가 부정적으로 평가한 이유는 방산시장에서 무리한 대출을 하고 복지 지출까지 무리하게 늘리면서 앞으로 지켜봐야 할 위험한 대출자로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미국도 에프 십오 이엑스의 수출을 중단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 한 군사 트위터는 한국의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칠 점 오 퍼센트 분담금이나 kf-21 구매에 대한 차관은 일절 제공하지 않을 것이며 현물 지원도 안 됩니다. 인도네시아 정치인에 대한 어떠한 뇌물도 지급하지 않을 것입니다. 계약 조건은 현금 지급만 가능하며 뇌물은 절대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 글에서 뇌물에 대한 이야기는 부정부패가 만연한 인도네시아의 상황에 정곡을 찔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과거 러시아산 전투기를 도입할 때와 프랑스 전투기가 잠수함을 도입할 때 관계자들이 뇌물을 받아서 국제적인 조사를 받은 전력이 많습니다. 지난번 프랑스 라팔을 선정할 때도 프랑스 다소와 인도네시아 국방부 사이에서 비정상적인 리베이트가 오갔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지금 인도네시아에게 마흔두 대의 라팔을 계약하면서 무려 십조가량을 거의 대출해준 프랑스가 뒤통수를 맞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돈 없다면서 일조 원을 미납했던 인니의 분납금은 낮추었는데 이것이 신의 한 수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인도네시아 내에서는 자신들이 없으면 한국이 개발할 수 없다는 등 어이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인니의 자리를 꿰차겠다는 국가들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지분은 폴란드뿐만 아니라 유에이이도 검토한 바 있는데 최근에는 사우디아라비아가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kf-21의 첫 인도 일정이 전해진 가운데 kf-21에 대해서 가장 큰 관심이 몰린 곳이 바로 사우디입니다. 사우디에서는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사우디 국제방위산업전시회가 팔 일 개막하여 십이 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 한국의 방산기업들이 대거 참여했는데 KAI는 여기에 커다란 kf-21 모형을 전시했습니다. 시제기는 공공일 호부터 공공육 호까지 총 여섯 대인데 이날 전시한 모형에는 공공칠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시제기 번호가 아닌 공군 등록 번호로 이제는 테스트를 넘어 실제 전력화 단계에 진입했음을 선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공공칠은 유명한 스파이 캐릭터를 지칭하는 것으로 해외 바이어들에게 강력하고 스마트한 기체라는 인상을 남기려는 마케팅적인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사우디에서는 kf-21을 도입하면 기본 계약 스물네 대에 옵션 마흔여덟 대를 더해 칠십이 대를 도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من المقاتلات الشبحية عموما، ودي هي المقاتلة اللي سبق برضه واهتمت بيها دول عربية زي الإمارات ومصر في مشروع مشترك بين البلدين، من كل منهم واحدة مع كوريا الجنوبية.
이 전투기는 일찍이 아랍에미리트와 이집트 같은 아랍 국가들이 각각 한국과 공동 프로젝트 형태로 관심을 보였던 기종이기도 합니다. 이 사진은 결코 평범하지 않은 방문의 일환이었습니다.
الصورة دي كانت جزء من زيارة مش عادية تماما، والصورة دي كانت جزء من زيارة مش عادية تماما قام بيها الفريق الركن تركي بن بندر بن عبد العزيز آل سعود، واللي كان فيها لكوريا الجنوبية.
투르키 빈 반다르 빈 압두라지즈 알사우드 공군 중장이 직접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사실 이번 방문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게 합니다. 왜 사우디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며 왜 하필 한국일까요?
والحقيقة إن الزيارة دي بتخلينا نطرح شوية أسئلة مهمة جدا. ليه السعودية ممكن تكون بتعمل حركة زي دي؟
예를 들어 미국인들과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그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에프 삼십오는 사우디에 인도될 수 없는 전투기인 것일까요?
وش معنى كوريا؟ هل في مثلا مشكلة مع الأمريكان؟ هل الاف خمسة وتلاتين كمقاتلة ما ينفعش تسلم للمملكة رغم كل اللي حصل ده؟
미국과의 거래에 대한 사우디의 우려는 무엇입니까? 과연 한국형 전투기가 사우디 왕국의 적절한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وإيه هي تخوفات السعودية من الصفقة الأمريكية؟
그리고 애초에 왜 미국은 사우디의 에프 삼십오 같은 전투기를 판매하기 어려운 것일까요?
وهل فعلا المقاتلة الكورية ممكن تكون بديل مناسب للمملكة؟ وليه أصلا أمريكا صعب تبيع للسعودية مقاتلة زي الاف خمسة وتلاتين؟
이번 에피소드는 다소 충격적인 질문에 답을 하겠지만 결국 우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는 논리적이었습니다.
حلقة بتجاوب على سؤال صادم شوية، لكنه كان منطقي إن احنا نقول ليه في الآخر، فركز معايا في اللي جاي ده لأنه فعلا مهم قوي.
지금부터 드릴 말씀이 정말 중요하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أنا محمد خالد. القوات الجوية السعودية الفريق تركي بن بندر بن عبد العزيز لمقر شركة كي اي أو شركة كوريا للصناعات الجوية والفضائية ما كانتش زيارة بروتوكولية عادية ولا مجرد زيارة عابرة كده، لا، دي جت في توقيت حساس جدا، في لحظة بتدور فيها أسئلة كتير حوالين مستقبل تسليح أو سلاح القوى الجوية عموما، وإمكانية حصول المملكة على مقاتلات الاف خمسة وتلاتين.
사우디 공군사령관 투르키 빈 반다르 중장의 한국항공우주산업 본사 방문은 단순한 의례적 방문도 스쳐 지나가는 방문도 아니었습니다. 전반적인 공군 무장체계의 미래와 사우디의 에프 삼십오 획득 가능성을 둘러싼 수많은 질문이 소용돌이치는 매우 민감한 시기에 이루어진 방문입니다. 국제적인 해당 기업 자체도 이번 방문의 목적이 사우디 공군의 현대화와 역량 강화를 위한 잠재적 협력을 탐색하는 데 있다고 밝혔습니다.
الشركة الكورية نفسها قالت إن الزيارة دي هدفها هو استكشاف التعاون المحتمل لتحديث القوات الجوية السعودية وتعزيز قدراتها، لكن اللي شد انتباه المراقبين فعلا هو يعني تركيز الجولة على مقاتلة اللي هي الكي اف واحد وعشرين، والحديث المفصل عن قدراتها وخارطة الطريق الخاصة بيها كنظام قتالي جوي، وكمان إدراج التشغيل والصيانة والتعليم والتدريب ضمن أي نموذج تعاون مستقبلي.
하지만 관측통들의 시선을 끈 것은 이번 시찰이 kf 이십일 전투기에 집중되었다는 점과 공중 전투체계로서의 역량 및 로드맵에 대한 상세한 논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미래 협력 모델에 운영, 유지보수, 교육 및 훈련을 포함하는 방안도 논의되었습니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가 단순히 기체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산업적 파트너십을 고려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وده بيشير إلى أن السعودية مش بس يعني بتبص على الطيارة، لكن على شراكة صناعية أوسع.
사우디 대표단은 개발 및 생산 시설을 둘러보고 kf 이십일의 설계와 독자적인 운영 유연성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الوفد السعودي اتجول في مرافق التطوير والإنتاج واستمع لشرح تفصيلي عن تصميم الكي اف واحد وعشرين، وطبعا 이 모든 일은 사우디가 미래의 제공권 우위 역량 공백을 메워야 하는 시점에 일어났습니다.
성능 사양 또한 매우 훌륭합니다. المرونة التشغيلية الخاصة بتاعتها وشوية مواصفات حلوة قوي يعني. وده كله بيحصل في الوقت اللي المملكة فيه محتاجه تعوض الفجوة المستقبلية في قدرات التفوق الجوي، خصوصا مع تقادم جزء من اسطولها الحالي وتاخير اي تقدم حقيقي في صفقة لل إف خمسة وثلاثين.
특히 현재 보유한 함대의 일부가 노후화되고 에프 삼십오 거래에서 실질적인 진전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서 말입니다. 이 모든 말이 평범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كل الكلام ده ممكن يكون عادي، بس هو انت مش ملاحظ حاجة غريبة؟
하지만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하셨나요?
هو إيه اللي يخلي دولة هتحصل المفروض على يعني أو كمان كام شهر على أفضل مقاتله في العالم شبحيه زي ال إف خمسة وثلاثين يعني تكون موجودة في المكان ده مع كوريا الجنوبية علشان المقاتلة دي؟
몇 달 안에 세계 최고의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를 획득할 것으로 예상되는 국가가 왜 굳이 한국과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일까요? 왜 하필 오 세대에 완벽히 도달하지 못한 전투기에 관심을 두는 것일까요?
اشمعنى؟ وتهتم بمقاتله هي مش جيل خامس قوي، هي بيسموها أربعة فاصلة تسعة حاجة كده، إيه جيل خامس الا حتة، ده بجد.
흔히들 이 전투기를 사 점 구 세대라고 부릅니다. 오 세대에 거의 근접했지만 말이죠.
مفيش سبب تقريبا يخلي السعودية تهتم بالمقاتله دي أو الحصول عليها الا لو كانت بتتعامل مع سيناريو ان الصفقة الأمريكية ممكن أصلا ما تتمش، أو هي في الغالب مش هتتم.
진심으로 미국과의 거래가 아예 성사되지 않거나 혹은 대개 성사되지 않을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상정하지 않는 한 사우디가 이 전투기에 관심을 두거나 획득하려 할 이유는 없습니다.
طب ليه يا محمد الصفقة دي مش هتتم؟ ده, ده, ده نتنياهو مأكد لي نفسه، ده قاعد مع بن سلمان قاعد يقول للراجل ده كده.
모하메드, 왜 이 거래가 성사되지 않는다는 것인가?
والله بص، هو بعيدا عن جوده العلاقة ما بين الاثنين، بس هو في أسباب كتير قوي هنتكلم عنها كمان شوية، وخلينا بس نتكلم عن وضع الصفقة الحالي وليه ممكن تكون قريبه جدا من تكرار نفس النموذج الإماراتي.
나는 그가 빈 살만과 앉아서 분명히 약속하는 것을 보았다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십시오. 두 사람 사이의 관계의 질과는 별개로 잠시 후 이야기할 수많은 이유가 존재합니다.
صعب ان انت تاخد ال إف خمسة وثلاثين، بس ممكن ترسى في الآخر على ال KF واحد وعشرين.
즉, 여러분이 에프 삼십오를 갖기는 어렵지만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로 결론이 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أظن انت فهمت أنا عايز أقول إيه يعني. وخلينا نقول برضه سواء المحاولات مع كوريا الجنوبية أو التعاون الصناعي مع تركيا أو حتى محاولات التصنيع الذاتي، كل دي حاجات برضه بتميل للمراوغه مع الأمريكان، ده بشكل واضح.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한국과의 시도나 터키와의 산업협력, 심지어 자체 제조 시도들, 이 모든 것 역시 미국을 향한 기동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في نفس الوقت السعودية بتلعب لعبه توازن، هي لسه أكبر مشتري للسلاح الأمريكي في المنطقة، ولسه بتعتمد على منظومات أمريكية أساسية، ولسه في تنسيق أمني عالي المستوى.
이는 명백하며 동시에 사우디는 균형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لكن الرسالة الأساسية هي ان العلاقة مش احادية الاتجاه، وده بالظبط اللي بيحصل.
사우디는 여전히 이 지역에서 미국 무기의 최대 구매자입니다.
이 영상의 화자는 이미 사우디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기 위한 절차에 돌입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kf 이십일 공동개발국이었지만 분담금을 제대로 내지 않은 인도네시아는 퇴출되고 사우디나 유에이이 등 중동의 거부들이 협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한 인도네시아 소식을 주로 다루는 국방 채널에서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독자적으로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여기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한국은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을 독자적으로 개발했다. 너도 그걸 봤잖아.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